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사기 십구 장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만은 믿음으로 삽시다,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죠. 어, 제가 십칠 장부터 이십일 장까지 서론을 설명하면서 이 모든 타락의 중심에 레위인과 제사장이 등장한다, 이렇게 말씀했는데 이 십구 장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레위인이 첩을 얻어서 또한 이 첩이 바람을 피워 친정으로 떠나게 됩니다. 레위인은 이 첩을 그리워하여 친정으로 이 첩을 찾으러 가죠. 그리고 이 첩을 찾으러 갔던 그, 어, 처갓집에서 극진한 대접을 받고 집으로 그 아내를 첩을 데리고 돌아오게 됩니다. 그렇게 오는 도중에 이 기브아 지방에 들리게 되었는데 그들이 머물 곳이 없다가 한 노인이 이들의 딱한 처지를 보고 자기 집으로 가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극진히 대접을 합니다. 문제는 그 다음에 일어나는 무서운 일이죠. 그 마을에 살고 있었던 베냐민 지파의 건달들이 자기 마을에 외부인이 여자를 데리고 들어왔다는 소식을 듣고는 몰려와 그 레위인을 나오라고 그렇게 위협을 합니다. 이 장면은 마치 소돔과 고모라에서 일어났던 사건을 연상케 하는 그런 모습이죠. 하나님께서 두 천사를 소돔에 보냈을 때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천사들을 영접하여 그의 집으로 맞아들이자 소돔 백성들이 지금 그 두 천사를 내놓으라고 위협했던 장면과 비슷합니다. 그런데 지금 하나님을 믿는 베냐민 지파 사람들이 같은 죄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레위인 일행을 접대한 노인은 손님을 보호하기 위해 자기의 시집가지 않은 딸을 그리고 자기 레위 사람의 첩을 대신 줄 테니 손님은 봐달라고 협상을 합니다. 결국 레위인이 자기의 첩을 동네 건달들에게 내어주고 또 동네 이 건달들은 차마 같은 동네에 살고 있는 노인의 딸을 달라고는 할 수 없으니까 이 레위인의 첩을 밤새도록 괴롭혀서 이 여인이 그만 죽고 맙니다. 아, 다음날 아침 자기의 첩이 죽어있는 모습을 본 레위인은 더 기가 막힌 행동을 하죠. 그 여인을 잃은 것을 슬퍼하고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기보다 베냐민 지파 사람들의 악행과 자신의 여자를 잃었다는 사실에 분노해서 복수할 마음을 품게 됩니다. 그래서 첩의 시체를 열두 토막을 내어 다른 열두 지파에게 보내어 이 억울한 일을 복수하게 해달라고 요청을 하고, 열두 지파는 세상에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가 분노하여 연합군을 구성해서 범죄를 저지른 베냐민 지파를 심판하는 전쟁을 벌이게 됩니다. 바로 열두 토막 살인사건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의 거룩함을 잃어버린 백성들의 서로 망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사실 이 본문은 참 설교하고 싶지 않은 그런 내용입니다. 그대로 전하기에 너무나 부끄럽고 입에 담기 민망한 내용이 너무나 많이 나오기에 전할 때 참 거북스럽고 부담이 되죠.
그동안 성경을 많이 읽지 않은 분들도 이 레위기 십구 장을 보면서 야, 거룩한 성경에 이런 민망하고 잔인한 이야기도 있나, 이런 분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시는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지금 사사시대의 이야기는 그때 이야기로 끝나지 아니하고 바로 지금 우리들에게 들려주는 이야기입니다. 교회의 지도자인 레위인에게만 한 이야기가 아니라 모든 성도에게 주는 말씀이기에 우리가 믿음으로 들어야 될 너무나 중요한 이야기죠. 여기 나오는 한 사람 한 사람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가장 타락의 중심에 있는 종교 지도자 레위인. 경건하게 살지 못하고 처벌없고 정말 부패한 모습을 보여주는 그 시대의 악함의 모델이죠. 그 한 사람의 잘못으로 이스라엘 전체에 내분이 일어나고 같은 민족끼리 동족상잔의 전쟁을 일으키게 됩니다. 자신은 엉터리로 신앙생활하면서도 다른 하나님을 믿지 않던 여부스 이방인은 무시하고 경멸했고 또 다른 사람의 죄에 대해서는 심판했던 사람이죠. 두 번째로 나온 기브아의 타락한 베냐민 지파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백성이 이방 가나안 종교에 빠져서 다른 사람을 해치면서까지 음란과 동성연애에 물들어 있습니다. 더 이상 내려갈 수 없는 곳까지 타락한 그들의 모습이죠. 그리고 이들과 함께 동조하여 지금 착한 일을 베푸는 것처럼 보이나 결국 레위인의 첩을 방관했던 그 에브라임 지파에서 이주해온 그 마음 좋은 노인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러분, 직접 죄를 지은 사람, 죄를 짓는 동기를 만들어낸 사람, 그 죄를 방관한 사람, 모두가 다 함께 타락한 세상의 모습입니다. 어쩌면은 오늘 우리의 모습이기도 한 거죠. 가나안 땅에 들어와 이방 문화, 타락한 문화에 동화된 베냐민 지파, 그 문화를 방관했던 그리고 함께 누렸던 레위인, 오늘 그러면서 힘과 무력이 있는 자가 왕이라는 세속적인 가치관으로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 서로가 죽고 죽이면서 서로가 망해가는 것을 깨닫지 못하는 불쌍한 인생들, 어쩌면은 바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고 이 나라의 모습이고 세계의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나만 잘 되면 된다. 나만 잘 먹으면 된다. 나만 잘 살면 된다. 우리 자녀만 성공하면 된다라는 그 의식이 공동체를 망하게 하는 것을 깨닫지 못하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다시 한번 이 말씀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깨닫기를 소원합니다. 나는 레위인인가? 나는 타락한 기브아의 베냐민 지파 사람인가? 이 죄를 방관하는 그런 한 노인은 아니었는가. 다시 한번 돌아보며 오늘 우리의 인생의 왕은 누구신가? 나는 누구에게 드려진 자요 누구와 함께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인가를 다시 한번 깨닫는 그런 거룩한 주님의 자녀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누구의 죄를 탓하기 전에 내가 죄인임을 고백하고 내가 연약함을 고백하여 나는 이 땅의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고 주님을 찾는 거룩한 자로 믿음 있는 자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부끄러운 의인이 아니라 당당한 의인으로 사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공동체가 바로 우리에게 영향을 받는 하나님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